오늘은 그 절에 있는 뚱딴지를 한번 캐보겠습니다. 몇 년 전에 심었다고 하는데 올해 갑자기 확 자라버렸어요. 이 있는지도 몰랐는데. 저 이름은, 한국식 이름은 뚱딴지고 사람들이 많이 부른 이름은 돼지감자. 이게 한국이 원산지는 아니고 외국이 원산지더라고요. 바로 이겁니다. 이게. 어이구, 저기 벌써 많죠. 이게 이렇게 잎이 시들면 이때 따면 된다 하더라고요. 꽃이 꼭 저래가지고 저 뭐야, 노랗게, 예? 노랗게 꽃이 핍니다. 꽃도 이뻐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이게 그냥 당겨도 나올 것 같은데 한번, 아이고, 끊어졌다. 자, 당겨 보겠습니다. 어라? 없네. 얘는 좀 어떻게든 얘는 좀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캐보겠습니다. 으짜. 와, 크다. 우와, 열렸어, 열렸어. 보여요? 보이죠? 이게 뚱딴지, 어? 돼지 감자. 아, 열렸습니다. 하나 수확. 하나, 하나, 둘, 셋, 셋. 오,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 이거 뒤에 보세요. <gasps> 세상에. 와, 몇 개야 이게. 많이 열렸다. 근데 뚱딴지가 어떻게 먹지? 또 큰 거 캤습니다. 오, 야, 크다 이거. 우와, 얘가 그렇게 잘 번진대요. 막 뽑아도 다음에 또 작은 뿌리만 남아있으면 금방 또 자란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함부로 막 다뤄도 괜찮답니다. 이게 뚱딴지 잡다 보셨어요? 내가 한번 뚱딴지를 어떻게 먹는지 먹는 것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우와! <laughs> 아까 그놈은 흉작인데 얘는 풍력이요.
아, 이게 다 뜯어요?
예, 이거 뜯으면 돼요.
음,
수확하기 쉽죠.
음. 감자라고요?
이름이 돼지 감자인데 감자랑 아무 상관이 없고 이름만 돼지 감자예요.
네. 아,
오,
약이에요?
이게 뭐 그렇게까지 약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. 혈당을 떨어뜨린다는데, 예, 혈당을 떨어뜨린다는 말은 별로 영양가가 없단 말이지.
혈당이요? 당뇨 있는 사람들한테 좋네. 아,
걔 진짜 크다. 와, 이거 뭐 대박 나겠다.
많긴 하네.
생긴 건 이쁘게 생겼는데. 여기까지만 할까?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. 요번에 캔 뚱딴지입니다. 뚱딴지. 맛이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큰데. 작은 거 하나 먹어야 돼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무슨 맛이야, 이게. 있지도 않고 맛이 없지도 않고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좀 흙맛도 좀 나고, 네, 그냥 건강한 맛입니다. 요거를 이제 잘라서 말려가지고 볶아서 차를 만들기로 했거든요. 요거 이제 차가 다 완성이 되면 그것도 한번 무슨 맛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쨌든 올해 뚱딴지 농사 대풍년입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